로켓그로스 입출고 배송비, 반품비 매번 찾아서 넣으시나요? 오늘은 제품의 카테고리만 선택하면 가격에 맞는 관련 비용이 자동으로 반영되는 수익률 계산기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신강사입니다. 오늘은 현 시점에서 가장 편리한 로켓그로스 수익률 계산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로켓그로스 fulfillment 비용 체계가 1월 6일 날 변경되면서 전에 없었던 반품 비용이나 반품 재입고 비용도 생겼죠. 또 사이즈, 카테고리, 가격에 따라서 입출고 배송 비용이랑 반품 비용이 세분화되었기 때문에 제품마다 또 사이즈마다 가격대가 바뀜에 따라 일일이 찾아서 반영을 해야 하기 때문에 불편하셨을 건데요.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제품에 맞는 카테고리와 사이즈만 선택하면 자동으로 가격대에 맞는 관련 비용이 반영되어서 정확한 수익률을 바로 계산해주는 계산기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실제 사용 방법을 알려드려 볼게요. 우리는 상도덕, 의리가 있으니까 좋아요 누르고 잘 쓸게요 라고 댓글 남기신 후에 아래 링크를 클릭하셔서 받을 수 있는 수익률 계산기 폴더 압축을 푸시면 이렇게 세 가지 파일이 보이실 겁니다. 이 수익률 계산기도 저희 이전 수익률 계산기랑 마찬가지로 원화 버전, 또 중국 수입 시 사용할 수 있는 위안화 버전, 그리고 저희 바로입고 서비스를 이용했을 때 쓰실 수 있는 바로입고 버전이 있습니다. 오늘은 쉽게 원화 버전으로 설명드리고 위안화 버전을 이용하기 위해서 알아야 하는 중국 수입 시 필요한 비용이나 바로입고 서비스에 관련된 내용은 이전 영상을 참고하실게요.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제품의 원가랑 기타 비용, 수수료율과 반품률, 판매가를 입력하고 제품의 사이즈랑 카테고리를 선택해주면 입출고 배송비용과 반품비용이 자동으로 반영되어서 제품의 판매가 대비 수익률이 몇 퍼센트인지 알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원가 2,000원짜리 발매트를 12,900원에 판매한다고 한다면 원가란과 희망 판매가란에 각각 값을 입력해 줄 거고요. 그에 맞는 포장비랑 입고 물류비 등의 기타 비용을 입력해주고 수수료랑 fulfillment 비용상 카테고리 분류를 확인하기 위해서 내 상품과 같은 카테고리의 상품의 상품 번호를 복사해서 매칭할 상품 찾기에 넣어봅니다.
그러면 판매자 기준에서의 카테고리랑 수수료율을 알 수 있겠죠. 지금은 10.8%니까 수수료율 칸에 넣어주고 카테고리 확인 링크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입출고 배송비용 확인하기에서 판매자 기준 카테고리를 넣어서 fulfillment 비용상 카테고리 분류를 확인해 줍니다. 여기선 가구, 홈데코, 카페트 매트, 패브릭 발매트, 주방 매트니까 순서대로 선택을 해주면 fulfillment 비용상의 카테고리 분류는 홈, 침구, 커튼, 블라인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카테고리 분류를 수익률 계산기에서 선택해주면 자동으로 입출고 비용, 반품 회수 비용이 반영되어서 수익률이 얼마인지 확인하실 수 있겠죠. 만약에 가격대를 바꾸더라도 또 찾아볼 필요 없이 자동으로 비용이 반영되고 그에 따른 수익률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 수익률 계산기에는 이전과 마찬가지로 fulfillment 비용들과 그에 따른 부가세, 원가랑 그에 대한 부가세, 수수료, 수수료 부가세, 포장비랑 물류비 등 개당으로 나눌 수 있는 비용은 모두 반영해 두었습니다. 이제 좀 더 편하게 정확한 수익률을 예상하고 또 확인하고 정리해 두실 수가 있겠죠. 오늘은 현 시점에 가장 편하게 개량한 쿠팡 로켓그로스 수익률 계산기를 공유드리고 사용법을 공유해 드렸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수익률 계산기는 영상 하단에 링크를 통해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도구들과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온라인 판매 최신 정보를 공유받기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